이것 하나만 멈추세요. 그럼 당신은 부자가 됩니다. 다 필요 없습니다. 복잡한 재테크도, 어려운 투자 공부도, 수십 권의 책도 단 하나만 멈추면 됩니다. 의심. 의심을 멈추세요. 그러면 돈이 당신에게 옵니다. 믿으시나요? 당신이 가난한 이유는 돈이 없어서가 아닙니다. 매일 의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게 정말 될까? 나한테 가능할까? 혹시 사기 아닐까? 당신은 지금 이 순간 가난을 확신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괜찮아요. 당신만 그런 게 아니에요. 저도 그랬으니까요. 5년 전, 저는 의심 덩어리였습니다. 통장 잔고 마이너스 230만 원, 신용카드 5장, 전부 한도 초과, 월세는 3개월 밀려 있었습니다. 당신보다 더 힘든 상황이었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저도 일어났습니다. 당신도 할 수 있어요. 그때 저는 매일 의심했습니다. 이게 될까? 나한테 가능할까? 남들은 되는데 나만 안 되는 거 아닐까? 혹시 지금 당신도 이런 생각을 하고 있나요? 괜찮아요. 오늘부터 바꿀 수 있어요. 매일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아침에 눈 뜨면, 출근길에, 점심시간에, 잠들기 전에. 혹시 당신도 이런 생각을 하고 있나요? 자책하지 마세요. 지금까지는 몰랐으니까요. 하지만 이제는 알았잖아요. 오늘부터 바꾸면 됩니다. 그러던 어느 날, 우연히 한 노인을 만났습니다. 동네 공원에서 우연히 옆 벤치에 앉게 된 그분은 나중에 알고 보니 40년간 성공 심리학을 연구한 교수였습니다. 그는 제 모습을 한참 보더니 조용히 물었습니다. 젊은이, 당신은 지금 무슨 생각을 가장 많이 하나요? 저는 당황했습니다. 무슨 생각이요? 그냥 평범한 생각들이요. 당신도 지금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이해합니다. 저도 그랬으니까요. 하지만 그의 다음 말이 제 인생을 바꿨습니다. 그리고 이 말이 당신의 인생도 바꿀 수 있어요. 당신이 매일 하는 의심 하나가 당신의 인생을 막고 있습니다. 의심은 독입니다. 의심은 꿈을 죽입니다. 의심은 기적을 막습니다. 가난한 사람은 의심하고 부자는 확신합니다. 그리고 우주는 당신이 확신하는 것을 줍니다. 당신을 비난하는 말이 아니에요. 당신에게 희망을 주는 말입니다. 의심을 멈추고 싶으면 확신으로 바꿔보세요. 지금 당장 증거가 없어도 부자처럼 확신하고 부자처럼 믿고 부자처럼 행동하세요. 그러면 우주가 당신에게 부를 줄 겁니다. 당신은 할 수 있어요. 제가 했으니까 당신도 할 수 있어요. 그게 무슨 말인가요? 어떻게 의심을 멈춥니까? 저는 간절히 물었습니다. 당신도 지금 궁금하시죠? 그분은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의심이 올 때마다 이렇게 말하세요. 나는 확신한다. 단 6글자입니다. 다음 날 아침, 저는 결심했습니다. 오늘부터 나는 의심을 멈추겠다. 당신도 지금 이 순간 결심해 주세요. 당신은 할 수 있어요. 다음 날 아침, 통장에는 여전히 돈이 없었습니다. 빚도 그대로였습니다. 현실은 하나도 변하지 않았습니다. 괜찮아요. 처음에는 다 그래요. 하지만 저는 의심을 멈추기 시작했습니다. 의심이 올 때마다 나는 확신한다. 나는 확신한다. 나는 확신한다. 처음에는 정말 어려웠습니다. 당신도 그렇게 느낄 거예요. 증거가 하나도 없는데 어떻게 확신을 합니까? 말이 안 되는 것 같았어요. 하지만 괜찮아요. 계속하면 돼요. 아침에 의심이 왔습니다. 오늘도 안 되겠지. 즉시 말했습니다. 나는 확신한다. 출근길에 의심이 왔습니다. 이게 정말 될까? 즉시 말했습니다. 나는 확신한다. 점심시간에 의심이 왔습니다. 나만 안 되는 거 아닐까? 즉시 말했습니다. 나는 확신한다. 잠들기 전에 의심이 왔습니다. 내일도 똑같겠지. 즉시 말했습니다. 나는 확신한다. 하루에 수십 번 의심이 올 때마다 나는 확신한다. 하지만 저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당신도 포기하지 않으면 좋겠어요. 매일 수십 번, 단 6글자만요. 처음 3일은 정말 힘들었습니다. 의심이 계속 왔습니다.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여전히 의심이 왔습니다. 하지만 조금 약해졌습니다. 당신도 그렇게 느낄 수 있어요. 하지만 포기하지 마세요. 조금만 더요. 하지만 계속했습니다. 그리고 신기한 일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당신에게도 일어날 거예요. 믿어주세요. 2주째 첫 번째 변화가 왔습니다. 사업 아이디어가 떠올랐습니다. 예전 같으면 이게 될까? 의심했을 겁니다. 포기했을 겁니다. 이번에는 달랐습니다. 나는 확신한다. 즉시 시작했습니다. 작은 것이라도 감사해 주세요. 그것이 더 큰 것을 부릅니다. 1개월째 두 번째 변화가 왔습니다. 첫 매출 30만 원이 들어왔습니다. 예상하지 못했던 돈이었어요.
의심 없이 행동한 결과였어요. 당신에게도 이런 기회가 올 거예요. 준비하고 계세요. 2개월째, 세 번째 변화가 왔습니다. 매출이 월 100만 원이 됐습니다. 당신도 매출을 만들 수 있어요. 시간이 걸리더라도 괜찮아요. 3개월째, 저는 모든 빚을 갚았습니다. 당신도 빚을 갚을 수 있어요. 확신하면 됩니다. 6개월째, 통장에 처음으로 플러스 800만 원이 찍혔습니다. 당신의 통장에도 그런 날이 올 거예요. 포기하지 마세요. 1년째, 월 매출 500만 원, 순이익 200만 원, 회사를 그만뒀습니다. 당신도 자유를 얻을 수 있어요. 확신하세요. 이것이 우연일까요? 절대 아닙니다. 이것은 확신의 법칙입니다. 저는 통장 잔고가 마이너스였을 때부터 나는 확신한다를 말했습니다. 그리고 우주는 제게 기회를 보내주기 시작했습니다. 우주는 당신에게도 그렇게 할 준비가 되어 있어요. 지금 이 순간 당신에게 부탁드립니다. 잠시 듣기를 멈추고 이 순간을 기록하세요. 당신은 소중한 사람이에요. 당신의 확신은 가치 있어요. 댓글창에 이렇게 선언해 주세요. 나는 확신한다. 당신의 용기를 보여주세요. 당신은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더 많은 사람들과 이 비밀을 나누고 앞으로도 부의 비밀을 계속 받아보세요. 당신은 빛나는 사람이에요. 그 빛을 세상에 보여주세요. 밥 프록터는 60년간 이것을 가르쳐왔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의심은 꿈을 죽이는 독입니다. 확신은 꿈을 살리는 약입니다. 의심하는 순간 우주는 멈춥니다. 확신하는 순간 우주는 움직입니다. 이 말이 당신에게 힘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긍정적 사고가 아닙니다. 이것은 양자물리학이 증명한 우주의 작동 원리입니다. 하버드 대학의 연구에 따르면 우리의 확신은 현실을 실제로 바꿉니다. 의심하면 나는 안 되는 현실을 만듭니다. 확신하면 나는 되는 현실을 만듭니다. 과학이 증명했습니다. 당신도 할 수 있어요. 당신 안에는 이미 그 힘이 있습니다. 깨워주기만 하면 됩니다. 왜 의심이 독일까요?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 의심은 행동을 막습니다. 이게 될까? 의심하는 순간 행동을 멈춥니다. 행동이 없으면 결과도 없습니다. 둘째, 의심은 기회를 못 보게 합니다. 의심의 눈으로 보면 기회가 보이지 않습니다. 위험만 보입니다. 셋째, 의심은 우주를 막습니다. 우주는 확신에 반응합니다. 의심에는 반응하지 않습니다. 당신이 의심하면 우주도 멈춥니다. 넷째, 의심은 전염됩니다. 당신이 의심하면 주변 사람도 의심합니다. 의심이 의심을 낳습니다. 다섯째, 의심은 에너지를 빼앗습니다. 의심하는 데 에너지가 듭니다. 확신하는 데는 에너지가 필요 없습니다. 의심. 이 두 글자가 당신을 가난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멈춰주세요. 왜 확신이 약일까요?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 확신은 행동을 만듭니다. 나는 된다. 확신하는 순간 행동이 시작됩니다. 행동이 결과를 만듭니다. 둘째, 확신은 기회를 보게 합니다. 확신의 눈으로 보면 기회가 보입니다. 가능성이 보입니다. 셋째, 확신은 우주를 움직입니다. 우주는 확신에 반응합니다. 당신이 확신하면 우주도 움직입니다. 기적이 일어납니다. 넷째, 확신은 전염됩니다. 당신이 확신하면 주변 사람도 확신합니다. 확신이 확신을 낳습니다. 다섯째, 확신은 에너지를 줍니다. 확신하면 힘이 납니다. 용기가 납니다. 계속할 수 있습니다. 확신. 이 두 글자가 당신을 부자로 만들 것입니다. 시작하세요. 왜 이것이 효과가 있을까요? 과학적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 뇌의 확증 편향입니다. 당신이 확신하면 뇌는 확신을 증명할 증거를 찾습니다. 의심하면 뇌는 의심을 증명할 증거를 찾습니다. 둘째, RAS 활성화입니다. RAS는 망상활성계입니다. 뇌의 필터입니다. 당신이 확신하면 RAS는 기회를 찾습니다. 갑자기 기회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셋째, 양자 얽힘입니다. 양자물리학의 원리입니다. 당신의 확신이 현실을 바꿉니다. 관찰자가 현실을 만듭니다. 넷째, 자기 시연적 예언입니다. 당신이 믿는 것이 현실이 됩니다. 확신하면 확신하는 행동을 합니다. 행동이 결과를 만듭니다. 과학이 당신을 지지해요. 믿어도 괜찮아요. 그렇다면 어떻게 실천할까요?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어렵지 않아요. 당신은 충분히 할 수 있어요. 아침, 눈을 뜨자마자 의심이 올 겁니다. 오늘도 안 되겠지. 즉시 말하세요. 나는 확신한다. 나는 확신한다. 나는 확신한다. 크게 말하세요. 당신의 목소리가 중요해요. 감정을 넣으세요. 확신을 담아서 이미 이룬 것처럼 말하세요. 출근길, 걸으면서 의심이 올 겁니다. 이게 정말 될까? 즉시 말하세요. 나는 확신한다. 버스나 지하철에서 속으로 말하세요. 사람들이 이상하게 볼까봐 걱정되나요? 괜찮아요. 속으로 말해도 됩니다. 중요한 것은 당신이 확신하는 거예요. 점심시간, 식사 전에 의심이 올 겁니다. 나만 안 되는 거 아닐까? 즉시 말하세요. 나는 확신한다. 음식에 감사하면서, 확신도 감사하면서, 감사가 더 큰 확신을 부릅니다. 저녁, 잠들기 전이 가장 중요합니다. 침대에 누워서 의심이 올 겁니다. 내일도 똑같겠지. 즉시 말하세요. 나는 확신한다. 나는 확신한다. 나는 확신한다. 졸리면서 말하세요. 잠재의식에 가장 잘 들어갑니다. 마지막 생각이 나는 확신한다여야 합니다. 그러면 자는 동안에도 뇌가 일합니다. 하루 종일 의심이 올 때마다 나는 확신한다. 몇 번 셀 필요 없어요. 의심이 올 때마다입니다. 당신은 할 수 있어요. 하지만 주의할 것이 있습니다. 첫째, 증거를 찾지 마세요. 증거가 없어도 확신하세요. 증거는 나중에 옵니다. 확신이 먼저입니다. 둘째, 다른 사람에게 물어보지 마세요. 될까요? 물어보는 순간 의심입니다. 당신이 확신하세요. 셋째, 결과를 재촉하지 마세요. 왜 아직 안 와? 재촉하는 순간 의심입니다. 우주의 타이밍을 믿으세요. 넷째, 포기하지 마세요. 3일, 7일, 21일. 아무 일도 안 일어날 수 있어요. 괜찮아요. 계속하세요. 90일은 해보세요. 90일이면 인생이 바뀝니다. 당신은 할 수 있어요. 실제 사례를 세 가지 보여드립니다. 이수진 씨, 32세 회사원입니다. 2023년 5월 1일, 나는 확신한다를 시작했습니다. 의심이 올 때마다 말했습니다. 1개월 후 승진 제안이 왔습니다. 예상치 못한 기회였어요. 의심 없이 수락했습니다. 2개월 후 연봉이 20% 올랐습니다. 3개월 후 팀장이 됐습니다. 그녀는 말했습니다. 처음에는 확신이 안 됐어요. 하지만 계속 말했어요. 나는 확신한다. 정말 효과 있어요. 그녀도 했어요. 당신도 할 수 있어요. 김태현 씨, 28세 프리랜서입니다. 2024년 2월 1일, 나는 확신한다를 시작했습니다. 의심이 올 때마다 말했습니다. 1개월 후 대기업 프로젝트 제안이 들어왔습니다. 계약금 500만 원. 의심했다면 거절했을 겁니다. 확신했기에 수락했습니다. 2개월 후 추가 프로젝트 5개가 들어왔습니다. 3개월 후 월 수입이 150만 원에서 600만 원으로 늘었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의심이 저를 가난하게 만들었어요. 확신이 저를 부자로 만들었어요. 그도 했어요. 당신도 할 수 있어요. 박미영 씨, 45세 주부입니다. 2023년 11월 1일, 나는 확신한다를 시작했습니다. 의심이 올 때마다 말했습니다.
1개월 후 온라인 쇼핑몰 시작했습니다. 의심했다면 시작도 못했을 겁니다. 2개월 후 첫 매출 80만 원. 3개월 후 월 매출 300만 원. 그녀는 말했습니다. 의심이 꿈을 막고 있었어요. 확신이 꿈을 이뤘어요. 그녀도 했어요. 당신도 할 수 있어요. 나는 확신한다는 단순한 문장이 아닙니다. 이것은 선언입니다. 이것은 명령입니다. 이것은 우주에게 내리는 명령입니다. 나는 확신한다. 그러니 이루어져라. 우주는 당신의 명령을 따릅니다. 왜냐하면 당신은 창조자니까요. 당신은 당신 인생의 창조자예요. 밥 프록터는 말했습니다. 의심하는 순간 모든 것이 멈춥니다. 확신하는 순간 모든 것이 움직입니다. 우주는 당신의 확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당신은 지금 잘하고 있어요. 믿어주세요. 자, 이제 당신의 차례입니다. 당신은 주인공이에요. 당신 인생의 주인공이요. 오늘 아침부터 말하세요. 나는 확신한다. 당신의 목소리로 들려주세요. 오늘 의심이 오면 말하세요. 나는 확신한다. 자신 있게 말하세요. 오늘 불안이 오면 말하세요. 나는 확신한다. 확신을 담아서 말하세요. 오늘 잠들기 전에 말하세요. 나는 확신한다. 마지막으로 이 말을 하고 잠드세요. 당신은 할 수 있습니다. 지금 당장 시작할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지금 이 순간부터요. 처음에는 어색할 것입니다. 괜찮아요. 곧 익숙해질 거예요. 하지만 계속하세요. 일주일 정도 지나면 조금 자연스러워질 것입니다. 2주 정도 지나면 습관이 될 것입니다. 당신은 달라질 거예요. 날마다요. 그리고 어느 순간 당신은 깨닫게 될 것입니다. 아, 내가 정말 확신하고 있구나. 의심이 사라지고 있구나. 그날이 올 거예요. 기다려주세요. 그 순간이 바로 당신이 부자가 되는 순간입니다. 당신은 이미 부자예요. 마음으로요. 밥 프록터의 말을 다시 한번 기억하세요. 의심하는 순간 다 무너집니다. 확신하는 순간 다 이뤄집니다. 나는 확신한다고 말하세요. 그러면 정말로 그렇게 될 것입니다. 이 말을 가슴에 새기세요. 오늘부터 의심을 멈추세요. 나는 확신한다. 그렇게 말하세요. 그러면 정말로 그렇게 될 것입니다. 당신은 빛나는 사람이에요. 확신은 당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빠르게 옵니다. 당신이 의심을 멈춘다면 말입니다. 멈추세요. 확신이 오고 있어요. 당신은 할 수 있어요.
당신은 소중한 사람이에요. 당신은 가치 있는 사람이에요. 당신은 확신할 자격이 있어요. 당신은 이룰 자격이 있어요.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당신은 이미 충분히 확신하는 사람입니다. 이제 그것을 증명할 시간입니다. 당신을 응원해요. 당신은 할 수 있어요. 감사합니다. 빛나세요. 당신은 아름다운 사람이에요. 의심을 멈추는 순간 모든 것이 시작됩니다. 나는 확신한다. 이 6글자를 기억하세요. 당신의 인생이 바뀔 것입니다. 반드시 바뀔 것입니다. 믿어주세요. 당신을요. 당신은 할 수 있어요.